이천 년대의 닷컴 버블은 인터넷이라는 이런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터넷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엄청나게 높게 치솟았던 이런 사건이죠. 그러나 이천 년 당시 인터넷은 이 전화선으로 연결돼 있어요. 오십육 케이 모뎀으로 데이터를 막 주고받았거든요. 지금과 비교하면 속이 진짜 터질 정도로 엄청나게 느린 연결 속도를 보여주면서 사람들을 실망을 시켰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이용되지 못했습니다. 인터넷 요금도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이런 요금을 내면서 인터넷에서 무언가를 구매하거나 어떤 정보를 얻느니 그냥 가까운 마트에 가서 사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티비나 신문에 광고를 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인터넷을 이용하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너무나도 앞서 나갔던 이천 년 닷컴 버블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대로 붕괴를 했고요. 아이티 버블 붕괴 이후에 장기간 인터넷이라는 것이 허상이다라는 비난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인터넷은 지금 어떻게 됐죠? 거의 우리의 생활이 됐고요. 당시에 살아남은 뭐 아마존 같은 이런 기업들이 인터넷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와 자주 비교되는 게 바로 이천이십이 년 메타버스인데요. 너무나 생소하고 광범위한 개념이고 아직 많은 것들이 너무나 미숙한, 마치 이천 년대 당시에 인터넷이 나왔을 때의 환경과 너무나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메타버스 관련 기술주들이 폭락하면서 마찬가지로 이 메타버스라는 게 허상이 아니냐, 이런 비난이 쏟아지고 있죠. 이것도 굉장히 과거와 유사합니다. 물론 미래를 단언하긴 어렵지만 결국 우리의 미래는 메타버스로 대변되는 가상세계가 우리 실생활과 연결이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 결국 이 메타버스라는 이런 개념은 우리들의 일상이 되면서 결국에 살아남은 기업들은 과거와 마찬가지로 미래 메타버스 세상을 지배할 것으로 예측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메타버스의 경제에 대한 통찰력을 제시해주는 알에이치코리아 출판사의 메타노믹스라는 책을 근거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메타버스는 어떤 뜻일까요? 많은 분들이 생각할 때 이 브이알 기기 뒤집어 쓰고 아바타들이 온라인 공간에서 모여서 뭐 놀고 뭐 게임하고 이런 걸 메타버스다 이렇게 떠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 페이스북이죠. 현 메타가 생각하는 청사진, 뭐 이렇게 내놓은 이미지 이런 것들을 메타버스의 전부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또 일부의 책 또는 구글에서 보시면 메타버스 하면은 너무나 애매모호해요. <laughs> 너무나 광범위하게 모든 것들을 갖다 붙여가지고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그냥 인터넷인지 메타버스인지 도저히 구분이 안 가거든요. 그런데 이 책에 나오는 전문가들이 말하는 메타버스의 개념은 그게 아닙니다. 메타버스라는 건 영구적인 가상 공간의 최상위 개념으로 웹 삼 점 영 기술을 통해서 사회적, 상업적, 개인적 경험을 실행할 수 있는 것을 메타버스라고 말하는데요. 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풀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단순한 가상세계를 넘어서 가상세계에 있는 자산 또는 그 신원을 현실 세계와 함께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이 다수의 서버들 있죠. 여기에 이 데이터가 저장이 돼서 영구적으로 일단 돌아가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웹 삼 점 영 기술을 쓴다고 했는데 웹 일 점 영은 뭐냐? 이천 년대 그 아이티 버블 당시에 모뎀 시대예요. 초창기 인터넷이 각각 컴퓨터 또는 뭐 디스켓에 저장된 이런 정보들을 서버에 저장하기 시작했고, 이게 인터넷이 처음에 태동한 그런 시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웹 이 점 영 기술은 뭐냐? 현재입니다. 온라인 상거래, 뭐 전자상거래라고 하죠. 그리고 공유경제, 뭐 유튜브나 앱스토어처럼 각각 사용자들이 직접 컨텐츠를 제작하기 시작한 이런 시기들을 말하고요. 특히 요즘에는 좋아요, 뭐 팔로워, 구독자 등이 중요해지는 이런 시대죠. 이게 바로 웹 이 점 영 시대고요. 그럼 웹 삼 점 영의 기술은 뭐냐? 가상세계가 물리적으로 상호작용을 모방하는 에이알 기기라든가 뭐 브이알 있죠. 이런 것들이 지금은 굉장히 뭐 무겁거나 어렵지만 특히 에이알은 뭐 앞으로 대세가 될 거고, 이렇게 디지털과 현실 세계를 넘나들면서 모든 가상세계의 사람, 사물, 장소를 현실과 연결해주는 이런 시대의 기술이 바로 웹 삼 점 영 기술입니다. 그리고 또 사회적, 상업적, 개인적인 경험을 실현하는 게 메타버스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떤 사람은 가상세계에서 친구를 사귀고 싶어 하죠. 뭐 커뮤니티 기능, 그리고 뭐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 것, 뭐 공유를 하고 싶은 것들이 이게 커뮤니티 기능인데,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또 어떤 사람은 사업을 운영하거나 아니면 현실의 사업을 홍보하고 싶어요. 그리고 기존의 사업 모델을 가상세계로 이식해서 거기서 사업을 한다거나 현실에 있는 것들을 가상으로 끌어들이죠. 이걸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실수를 줄인다거나 가상으로 돌려보는 이런 것들을 하길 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여행을 간다거나 어떤 장소, 어떤 뭐 사건의 현장들에서 이게 예전에는 개인적으로만 느낄 수 있던 경험을 생동력 있는 이런 현장의 사진, 영상, 뭐 소리 이런 것들로 가상세계에 남기려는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사회적, 상업적, 개인적인 경험의 실현이라는 건데요. 이런 것들이 실현되는 최상위 개념을 메타버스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천 년 초창기 아이티 버블 요 시대에 사람들은 어땠냐? 인터넷이 가져올 혁명을 똑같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은 단순히 뭐 전자상거래나 게임을 하거나 채팅 등 이런 일부 수단을 제공하는 정도의 개념으로 인터넷을 받아들였던 이런 시기가 굉장히 길었어요. 마찬가지로 메타버스의 개념 역시 사실 뭐 단편적으로 온라인 공간에서 사람들이 만난다거나 뭐 이렇게 게임한다거나 이 정도만 가지고 메타버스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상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이렇게 생각을 해도 이해하기 쉽습니다. 우리 인류는 항상 각자가 가진 생각을 서로 연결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실행해 왔어요. 종이와 펜이 발명되면서 각자가 생각한 것을 기록하고 연구한 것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공유를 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의 지식 수준은 거인의 어깨를 밟는다고 하죠. 미리 연구했거나 생각했고 이런 사람들의 글을 읽고 먼저 머리가 깨이기 시작하면서 빠르게 발전했고, 우리 인간의 과학기술도 그렇고 문화도 그렇고 빠르게 성장한 게 바로 이 종이와 글씨를 쓸 수 있는 이 펜, 이게 발명되면서부터 시작이 된 거겠죠. 물론 종이뿐만 아니라 쓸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바로 이게 그런 것들이고요. 다음으로 한 번 더 인류의 지식을, 두뇌를 레벨업 시킨 기회가 바로 인터넷의 보급이죠. 책의 시대에서 다른 나라에서 발전한 지식, 사람의 생각, 이렇게 기술과 문화, 과학 등을 알고 싶으면 책을 수입해 와서 읽어야만 했죠. 물리적으로 시간도 굉장히 걸리고 또 해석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월드 와이드 웹이라 그러죠. 이런 인터넷의 발달로 실시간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게 발전시켜온 기술, 지식, 경험 등을 사실상 뭐 지금 번역도 잘 되니까 물리적인 한계 없이 너무나 쉽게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바로 인터넷의 혁명이었죠. 하지만 기업들은 점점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트래픽이 발생해야 광고도 띄우고 하면서 수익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들만의 가상 공간을 하나씩 만든 거죠. 뭐 유튜브면 유튜브, 뭐 네이버면 네이버, 자신들만의 공간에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메타버스는 이렇게 혼재된 가상의 공간들 있죠. 각각 회사들이 만들어 놓은 이 공간에서 가치가 인정되는 뭐 엔에프티든 아니면 코인이든 이런 공통적인 자산을 매개로 가상의 공간들을 하나로 묶어서 어디든 연결될 수 있게 만드는 것을 포함하고요. 여기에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까지 서로 공유하는 이 개념을 의미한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메타버스에 어, 너무 추상적이기도 하지만 어, 감이 조금은 잡히셨을 텐데, 그럼 이제 메타버스의 경제의 핵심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가장 핵심적인 건 바로 소유권입니다. 메타버스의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반문이 있어요. 뭐냐? 과연 그게 돈이 되겠어? 라는 겁니다. 그냥 뭐 게임 좋아하는 일부 소수 집단, 아니면 무슨 뭐 팬클럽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수집을 좋아하는 이런 특정 집단에서만 통용되는 건데 너무 전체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일부에 국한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게 뭐 성장을 할 거냐 또는 경제적 가치가 있겠느냐 하는 게 바로 이 메타버스의 경제에 대해서 얘기할 때 나오는 반문이죠. 그런데 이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위버스인데요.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아마 저처럼 이렇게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방탄소년단이 누군지는 다 아실 텐데 하이브 엔터가 만든 팬덤 플랫폼이 바로 위버스입니다. 뭐 우리 사십 대 네, 분들의 어렸을 때 개념으로 얘기하면 연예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팬클럽을 만들죠. 그게 이렇게 모여있는 사이트예요. 여러 연예인들이 있고 이게 팬클럽에 가입을 할 수 있는 이 통로가 되는 사이트인데, 우리가 어렸을 적 생각을 해보면 팬클럽 가입하려면 당연히 회비를 좀 내야 되죠. 그리고 뭐 옛날에 우리는 연예인들이라든가 뭐 이런 애들 사진을 코팅을 해가지고 책받침으로 쓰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걸 뭐 사진이든 캐릭터가 들어가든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볼펜 받침이든 뭐 그런 것들이든 이런 것들을 전부 뭐 굿즈라고 부르죠. 이렇게 다양한 소비들이 이루어지는데, 저같이 이렇게 나이가 있는 분들이 보면 네, 그냥 뭐 애기들 코 묻은 돈이라서 아이 뭐 그거 뭐 얼마 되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림이 위버스의 이천이십일 년 손익계산서입니다. 매출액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천삼백구십사억이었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팬클럽이라는 게 정말 진짜 소수의 집단이죠. 솔직히 뭐 중고등학생이 뭐 대다수일 것 같고 나이 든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뭐 용돈 받아서 뭔가 할 텐데 여기서 나오는 매출이 얼마 안 되겠다 생각하실 텐데 정말 어마어마하죠. 사실 뭐 전 세계적으로 소비가 돼서 그런 것도 있고요. 근데 뭐 어차피 지금 온라인 세상이니까 전 세계적으로 연결돼서 뭐 팬덤이 형성되고 이런 건 당연한 거고, 위버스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소수 집단에서 쓰여지는 돈이 매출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작은 측면에서 사람들이 메타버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잖아요. 뭐 현재는 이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메타버스로 들어가는 가장 쉬운 경로가 게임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소수 집단이라고 생각하죠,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하지만 이 게임만 가지고도 쓰는 돈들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뭐 그림은 엔씨소프트의 매출액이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출액 보시면은 작년 매출액만 이조 삼천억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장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나오는 게임백서라는 요 안에 있는 우리나라 국내 게임 시장의 규모, 이 변화의 흐름을 나타낸 겁니다. 매년 게임 시장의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가 성장하고 어떨 땐 팔 퍼센트가 성장하기도 하고, 최근 들어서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십팔 점 팔조 원이나 게임 시장의 규모가 커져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가시는 분도 계시죠. 내가 게임을 많이 안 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게임을 많이 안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미 사람들이 이런 단순히 게임이라는 취미 활동을 위해서 지출하는 돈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메타버스의 개념을 이해하기 가장 쉬운 개념이 게임이기 때문에 제가 게임 시장의 성장과 이 매출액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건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 경제에 대해서 지금 당장 이해를 한다는 것은 미래의 모든 사람들이 메타버스 세상에 전부 다 빠져 있느냐 없느냐 이걸 기준으로 본다는 건 아닙니다. 위버스나 엔씨소프트, 여기 게임처럼 일단 취미를 가진 다수의 집단들이 엔에프티 또는 가상화폐 등을 통한 이런 소유권의 개념을 가지고 각기 다른 플랫폼을 옮겨 다니는 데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걸 코인으로 바꿔서 현실 세계에 어떤 소비를 한다거나 이런 식의 문화는 점점 더 확대될 수밖에 없고요. 이런 취미 공간에서 사람들이 쓰는 지출이 뭐 연간 우리나라에서만도 수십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그런 시장에서 비즈니스를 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고, 메타버스는 엄연히 그 취미 활동에만 봐도 엄청나게 큰 산업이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일렉트로닉 아츠의 씨이오 앤드류 윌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 버는 게임 그리고 엔에프티가 미래다. 이렇게 말한 것만 봐도 지금 뭐 게임을 포함한 전 세계 모든 취미, 수집이라든가 아니면 팬덤이든 이런 활동에서 메타버스의 개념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게 전체적인 트렌드고 흐름이라는 거, 이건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책에서 소개하는 또 다른 내용들을 살펴보면 단순한 게임이나 뭐 취미 활동이 아닌 우리들의 일상적인 소비 활동까지 메타버스가 확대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타버스라는 건 점점 지구와 똑같은 어떻게 보면 복제를 해놓은 디지털 트윈의 가상 지구 형태를 띄어갈 가능성이 커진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대만에 있는 어떤 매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는 가상세계 이 그래픽을 통해서 현실과 거의 유사해진 이런 매장을 방문하고 거기에 있는 제품의 가격을 보고 직접 좌우로 돌려보면서 그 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현실 세계에 대응되는 가상 상점을 통해서 우리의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보편적이지도 않고 그렇게 파급력이 없는 이런 산업이라서 많은 기업 또는 개인들이 뛰어들고 있지 않지만 향후에는 그렇게 될 가능성도 충분히 크다. 이걸 알 수 있고요. 메타버스 세상에서 교육 또한 바뀔 겁니다. 현재 에이알, 브이알이 점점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역사를 배운다거나 경제를 배운다거나 역사의 현장에 그대로 들어가서 에이알이나 브이알 글라스를 착용하고 그 상황을 지켜본다거나 아니면 현지에 있는 식물 또는 이 지리 이런 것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교육 방식으로 변화할 수 있는데, 이것 또한 이 메타버스의 일종인 디지털 트윈 또는 복제된 하나의 지구, 이것을 통해서 교육의 방향조차 바뀐다는 거죠. 자, 이렇게 메타버스의 경제 개념은 우선 지금 당장은 취미라든가 이런 게임 등에서 가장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흘러가지만 향후 미래에는 우리 생활 전반에 걸쳐서 이 가상세계인 메타버스 경제가 현실과 융합될 것이라는 거, 이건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사실 저도 메타버스 관련된 책을 여러 가지 읽어봤는데 메타버스의 개념과 특히 경제적 가치에 대한 또 비즈니스의 관점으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은 이번 책을 읽고 제가 제대로 이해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최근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구 페이스북이죠. 현재 메타의 주가가 삼백오십 달러에서 지금 구십구 달러까지 떨어지는 거 보고, 아, 이 메타버스라는 게 너무 그냥 이것저것 끌어다 붙이는 마치 허상 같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뭐 저도 약간 그랬고 그렇겠지만, 이 개념 자체가 생각보다 상당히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고 저도 반성하는 계기가 됐고요. 그리고 이 책에 소개된 가상적인 어떤 현실이 어떻게 실생활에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 내용도 나오는데 재미있는 부분이라서 하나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천구백삼십팔 년에 그 당시에는 라디오가 전 세계를 지배하던 이 매체였는데, 에이치지 웰스의 소설 우주전쟁을 이 라디오 각본처럼 각색해서 미국의 한 마을에 실제로 외계인이 침공한 것처럼 라디오에서 뉴스 형식으로 이렇게 전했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날 밤 씨비에스에는 전화가 먹통이 됐었고요. 사람들은 방송국을 찾아와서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타임스퀘어 광고판에 올슨 웰스가 혼란을 일으켰다라면서 그 라디오에 가상현실을 적용한 이 부분에 대한 파급력을 설명했는데요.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브이알이라든가 에이알 글라스, 곧 애플에서 에이알 글라스가 나오죠. 가상의 현실들이 마치 뉴스처럼 보도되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신선한 충격적인 어떤 마케팅이 진행된다 하면은 충분히 이목을 끌 수도 있고, 그거 외에 더 발전된 아이디어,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 만한 이런 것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 책의 저자 캐시 에클의 다른 인사이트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가 처음에 발명되면서 나왔을 때 우리들은 정보를 연결하거나 어떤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이 그 이전 라디오가 없을 때 대비해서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텔레비전이 등장을 하게 됐고요. 이번에도 역시 사람들의 문화 또는 경제적인 변화를 라디오 시대와 완전히 다른 수준으로 바꿔 놓았다고 하죠. 다음으로 웹이죠. 예, 인터넷과 그 다음 모바일이 또다시 모든 것들을 혁명적으로 바꿔놨죠. 메타버스는 모바일 이후에 이런 것들을 또다시 바꿀 다음 패러다임입니다. 특히 게임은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면서 현재 메타버스의 개념을 가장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방법이고, 현재 메타버스로 들어가는 입구이기도 하죠. 그러나 미래에는 게임을 넘어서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거래를 하고 또 시간을 보내는 방식이 점차 새로운 경험으로, 가상과 현실을 넘나드는 경험으로 옮겨갈 거고, 어느 날 우리가 일어나 봤을 땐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의 정체성이 뒤섞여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타버스의 비즈니스와 경제를 이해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죠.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은 일 부의 내용이에요. 이 책의 이 부에는 경제 전략 세우기, 삼 부는 실행 프레임워크 및 향후 개발 이 부분인데, 사실 뭐 책의 모든 내용을 설명드리면 좋겠지만 뭐 그러면 책이 안 팔리니까 당연히 그러면 안 되겠죠. 메타버스에 대한 오해가 워낙 많고 그것이 허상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현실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책의 일부, 즉 메타버스와 메타버스의 경제에 대해서 이해하는 이 부분, 이게 우리들이 앞으로 변화할 또 다가올 메타버스 시대에 우리들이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되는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가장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은 알에이치코리아 출판사의 메타노믹스 이 책의 내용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